짠! 반갑습니다. 생각하는예술가 그러나입니다. 어, 또 고양이 막 가네요, 고양이. <clears throat> 오늘 아침 엄청 상쾌합니다. 와, 바람도 좀 시원하게 불고, 아, 뭔가 또 기분이 좋네요. 어. 어제 좀 피곤해서 <laughs> 집에 들어와서 쉬고 좀 일찍 자서 그런지, 어, 아침이 좀 상쾌합니다. 음, 음. 아, 상쾌하니까 요거 한번 해야지. 굿모닝 통영. 아, 잘못했다. 다시 다시. 굿모닝 동피랑. 어, 좋아 좋아. 자, 오늘 동피랑입니다. 아, 저기 보이죠? 어, 세병관 보이네. 어, 세병관 보이고 저 위에 꼭대기에 북포로도 보입니다. 하늘 좋죠? 어, 파래서, 어, 뭐 상쾌한 느낌이 있습니다. 어, 좋네요. 어. 자, 오늘 아침에도 이제 뭐 통영의 태양을 보고 또 기운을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쫙 보고, 아, 저도 보고, 어이구, 아유, 눈부셔. 우와, 대박. 오늘도 엄청 크게 보이죠? 그죠? 와, 어, 뭐, 아, 좋습니다. 몸에 좀 기운이 나는 것 같습니다. 따뜻하고 시원한 느낌이 들어서 좋네요. 어, 바람은 시원하고 햇빛은 따뜻하고. 야, 딱 봄날씨, 봄날씨. 막 어제는 추워갖고 비도 오고 쌀쌀했었는데 오늘 아침 또 따뜻하네요. 일어나니까 동포로 보입니다. 어. 아, 이제 오늘 이제 에어컨 기사님 와서 어디에 설치할지 이제 상담받기로 했거든요. <clears throat> 조금 있으면 올 겁니다. 오기 전에, 어, 날씨가 좋아서 잠깐 나와봤습니다. 이거 뭐 바로 앞이니까. <laughs> 지금 이제 여기서 이제 이쪽으로 가면은 제 입주 작가 집이고 저쪽으로 가면은 이제 제가 이, 일하는 곳이거든요. 그러나거든요. 어, 저기 저 건물 보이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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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 건물 밑에가 그러나고, 어, 입주 작가 집 어딘지 보여줄게. 어, 너무 이거, 이거. 어, 여기 딱 가서 저기 쫙 보죠. 저, 저, 저기. 어, 저기, 여기, 여기 파란 지붕. 어, 저희가 입주 작가 집입니다. 어, 예, 저 이제 여기서 영원히 살려고. <laughs> 미술관 지을 때까지 저기서 살아야겠습니다. 어, 네, 통영시청에서 나가라고 하면은, 아, 좀 봐달라고 하고, 어, 배째를 하려고. <laughs> 아, 좋네요. 어, 좋죠, 좋죠. 어, 오늘 아침은 좀 고요한 아침이네요. 조용하고.
방금 저기 마을 협동조합 이사님이 지나갔습니다. 어. <laughs> 인사를 못했네. <clears throat> 좋죠? 어, 좋습니다. 아, 고요하고 조용한 아침입니다. 이제 조금씩 이제 시끄러워지겠죠. 어. 아, 왜 아침 일찍 일어나면 이런 고요함이 있지 않습니까? 어, 이 고요함이 있다가 막 조금씩 시끄러워지잖아요. 막 조금씩 시끄러워져. 막 소음이 조금씩 들려. 어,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그 소음이 사라지지 않습니까? 그런 거 느끼면 또 묘한 재미가 있죠. 어. 저기 서피랑도 보이네. 예전에 제가 이제 일 학년 때 이제 학교 다닐 때 제가 등교를 좀 일찍 했거든요. 왜 일찍 했냐? 그때는 이제 뭐 <clears throat> 어, 학생 중한테 걸리기 싫어서 <laughs> 그냥 마주치기 싫어서 등교를 일찍 했거든요. 그래서 일찍 해서 딱 제가 그 문을 항상 교실문 제가 항상 열었어. 딱 세 명 있었어. 교실문 여는 애. 어, 그 세 명끼리 열었는데 열고 딱 앉아 있으면은 엄청 조용해요. 근데 갑자기 막 애들이 등교할 때부터 막 엄청 시끄러워지거든요. 아, 그거 들으면 재밌었는데 막 시끌벅적 해갖고 조용하다가 막 갑자기 막 시끌벅적해집니다. 어, 사람들이 모여서. 아, 저기 배 가네, 배. 어. 배가 좀 작긴 한데 그래도 우리 한번 배 왔으니까 딱 이 마음속으로 외쳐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배멍 배멍 배멍. 하, 좋습니다. 아, 저 뒤에 미륵산도 보이고, 아, 이번 주 날씨가 좋은 것 같으니까 저기 반대편 제가 해안도로 꼭 가보겠습니다. 아, 수요일이나 목요일쯤. 음. 보통 수요일 날 제가 뭐, 어, 쉬거든요. 어, 쉬, 쉬거나 제 하고 싶은 거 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그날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생각해 보니까 어차피 삼, 사월은 조용하니까 아마 수목이나 뭐 화목, 화수 정도, 어, 이틀 정도 이제 막 어디 섬에도 좀 가고 할까 생각 중입니다. 어. 통장 잔고를 한번 보고. <laughs> 제가 만약에 멀리 멀리 못 가면 통장 잔고가 없는 겁니다. <laughs> 멀리 가면 통장 잔고에 여유가 좀 있는 겁니다. 음. 어, 배 들었나, 배 이쪽으로 왔다, 배가. 어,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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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배멍, 배멍, 배멍. 아, 좋네요, 좋아.
하, 공기도 좋습니다. 아, 원래 제가 이 통장에 돈 잘 안 모이거든요. 어, 돈만 모이면은 이제 그 생각하는 거예요. 이제 아, 어, 올해는 어디 해외여행 어디 가볼까 그 생각밖에 안 하거든요. <laughs> 그런데 어, 이제 코로나 때문에 못 나가서 이제 못 갔죠, 한동안. 음. 지금 이제 대출 받은 것도 원래 코로나 아니었으면은 아, 조금 이제 한, 한 반틈 정도 떼서 어디 해외를 한번 갔다 올까 그런 생각을 했을 텐데 아직 코로나가 안 끝나서 어, 미지수입니다. 거기 이제 요번에 이제 제가 해외여행 가고 싶으면은 거기 가고 싶습니다. 저기 어, 체코, 어, 체코, 체코, 어, 어, 체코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체코 맞나? 어, 어. 체코 그 도시 이름 생각 안 나네 갑자기. 아, 도시 이름 뭐죠? 체코. 아, 하여튼 체코 가보려고 합니다. 어. 그 조그만 도시 이름은 생각이 안 나네. 어. 아, 하여튼 이래 외우는 걸 잘 못해. 아, 사람이 기억력이 없어. 어. 예. 그쪽으로 이제 제 두뇌가 별로 특화가 안 됐나 봅니다. 뭐 단어나 이름, 뭐 지역명, 뭐 숫자 이런 거는 듣고도 금방 까먹어요. 어. 그래서 이제 메모를 해놓죠. 기억하고 싶은 거는. 그 외의 것들은 이제 막 이게 통과됩니다. 통과. 들으면 바로 이제 <laughs> 직진으로 없어져 버리고, 아, 제가 알고 싶은 것만 탁 머리에 걸립니다. <laughs> 아, 또 배가 또 싹 들어오네. 어, 강구안에 어, 배가 많이 있으니까 아, 좋네요. 아, 자자자 우리 음. 행복을 실은 배 한 대가 어, 제 가슴속 강구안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평안하고 고요하고 평화롭네요. 배멍 배멍 배멍. 아, 새벽에 밤에 이제 일하시고 이제 들어오는 거겠죠. 음. 저 밑에 이제 중앙시장 있고 횟집이 많아서 여기 고기 잡은 배들이 와서 어, 생선을 많이 제공합니다. 저 배들이. 어. 통영이 어, 통영 어, 남해가 이, 이거 수산이 어, 맛이 좋습니다. 어, 회도 좀 맛있어요. 어, 가격도 괜찮고.
해물 좋아하시는 분은 이제 많이 오시죠. 그리고 회도 좋고 조금 맛도 좋고 가격도 조금 다른 지역보다 좀 쌉니다. 어. 아, 좋네요. 좋아. 통영 태양을 한번 봅시다. 와, 잠깐만 잠깐만. 우와, 어우, 우와, 아, 잠깐만. 동포로에 가려있다. 좀 더 앞으로 가봅시다. 아, 저기 쫙 보이죠. 어. 하얀 등대가 어딨냐면은 저기 보죠. 저기 아파트 있는 단지인데, 어, 그 아파트 있는 너머에 있습니다. 하얀 등대. 어. 이순신 공원 저기 있는데 지금 요 건물 있죠. 요 건물이 요 밑에. 어. 자, 태양 한번 보시죠. 태양. 와, 우와, 대박. 우와, 좋다, 좋다, 좋죠. 어. 일월 일일 날 이 동피랑에서 해돋이 행사도 하거든요. 그럼 이제 마을 주민들이나 이제 관광 오신 분들이 조금 오, 와 옵니다. 한 백 명, 이백 명 와서 어, 보고 막 다들 축하해주고 그러는데 원래는 안 했습니다. 그 코로나 때문에. 아유, <clears throat> 코로나 빨리 좀 진정됐으면 좋겠네. 어. 그리고 푸틴은 왜 코로나 안 걸릴까요? 그죠? <laughs> 푸틴 코로나 걸렸으면 좋겠는데 그냥 아주 악성으로 걸려서 그냥 어, 고통받다 죽었으면 좋겠네. 아. 자, 푸틴에 대한 저의 마음은 변하지 않을 겁니다. 어, 하는 꼬라지 가지고. 어휴. 야, 이거 동포로 단청도 어, 서, 새로 해서 이제 보기 좋네. 한동안 안 해갖고 또 막 복원해달라고, 어, 보수해달라고 그랬었거든요. 어, 잘 해놨네. 지금 와서 보니까. 어. 야, 좋네, 좋네. 야, 저기 세병관이 쫙 보이고 부풀어가 보이고. 야, 어, 요, 여기 앞에도 원래 이렇지, 이렇지 않았거든요. 원래 잔디 깔려 있었고 이제 모래였는데 요번에 이제 얼마 전에 복원사업을 하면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해놓으니까 좋네요. 이제 비 올 때 모래가 많이 안 쓸려 내려와서 좋습니다. 아, 망원경도 있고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어, 좋죠, 좋죠. 어때요? 좋죠. 야, 저기 배가 좀 큰 배가 나가네요. 어. 저 배 나가는 거 보고 저도 이제 가서 이제 제 할 거 해야겠습니다. 어. 기사님이 좀 이따 올, 올 겁니다. 아.
자, 통영의 기운을 딱 받으십시오. 태양 보면서 어우 눈부셔. 어휴, 이거 야, 좋다 좋다. 어. 기운 차죠. 어, 야, 이거 보고 이제 이렇게 하루를 시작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자, 좋네요. 야, 그, 야, 저 뒤에 산, 산세를 좀 보세요. 예쁘지 않습니까? 어. 저 바다가 늘 이제 흰 등대랑 하얀 등대 거기에서 보던 바다입니다. 이순신 공원에서도 보이고. 저기 아마 거제도 올 겁니다. 음, 좋다, 좋아. 아하. 자, 이제, 어, 저 이제 요거 마치고 가서 제 볼일 봐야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어, 참, 해멍 잠깐 따다가 갑시다. 어, 따뜻합니다. 야, 오늘, 와, 해가 진짜, 하, 와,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진짜. 와, 우와, 상쾌합니다, 상쾌. 어제 좀 푹 자고 일어났다고 오늘 기분 좋네요. <laughs> 자, 배 온다, 배, 배, 딱, 배멍 한번 딱 따고 이제 끝내면 되겠습니다. 어. 하나, 둘, 셋, 배멍, 배멍, 배멍. 행복의 바다로 나아갑니다. 좀 멀리 서서 좀 아쉽기는 하네요. 그죠? 어, 좀 가까이서 봐야 막 이 파도 물결이랑 배에 나아가는 그 모습 보면 좀 생동감이 확 느껴지는데, 그죠? 멀리서 보면은 그래 좀 운치 있긴 하네요. 어, 예쁘게 보이고. 자, 좋습니다. 아, 다 됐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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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영 기운을 많이 많이 받으십시오. 어. 자, 다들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십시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 방송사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laughs>